자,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듀얼 모니터냐 아니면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냐 요거에 대해서 좀 고르는 기준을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제가 구매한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 이거 리뷰와 동시에 모니터를 고르는 기준을 설명해 드릴게요. 모니터는 사실 컴퓨터 본체보다 이 교체 주기가 더 길기 때문에 기왕이면 조금 투자를 더 해서 구매를 하는 게 좋긴 하지만 그래도 가성비 있는 제품을 고르면 좋잖아요. 이번 영상 보시고 어떻게 모니터를 고르는지 이런 부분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갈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당연히 디자인을 봐야겠죠. 디자인은 사무용으로 무난무난합니다. 게이밍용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LED가 달려있거나 뭐 시선을 끄는 장식이 있진 않아요. 대신에 독특한 것은 1000R이라는 곡률을 가진다는 겁니다. 참고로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평면에 가까운 거고 낮을수록 굴곡이 더 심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숫자가 반지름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이 1000R짜리 커브가 좀 부담스러웠습니다. 보통은 이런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는 뭐 1000R, 1500R, 1800R 이렇게 있거든요. 곡률이 있는 모니터 중에서는 아마 가장 곡률이 심한 게 1000R로 알고 있는데 이 곡률이 세면 셀수록 이 몰입감이 좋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웬걸 딱 받아보니까 생각한 것보다 좀 너무 많이 휘어 있어가지고 기존에 보던 모니터랑 좀 이질감이 심하더라고요. 지금은 적응을 완료해서 오히려 이 평평한 모니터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적응하는 데는 한 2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커브드로 되어 있으니까 몰입감도 몰입감인데 외부 쪽으로 시선이 감에 따라서 시야각이 안 좋은 현상이 줄어들다 보니까 이런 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34인치 크기의 평평한 모니터의 경우에는 워낙 화면이 크다 보니까 바깥쪽으로 갈수록 약간 시야각이 안 좋으면 색감 차이라던가 밝기 차이 이런 게 좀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모니터는 이론상으로 1000R 곡률이기 때문에 모니터와 눈이 1m 떨어져 있으면 내 시야가 모니터까지 닿는 거리가 이 코너부를 보든 중앙부를 보든 전부 다 일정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편한 위치에서 측정을 해보니까 80에서 90cm 정도 떨어져서 사용을 하는데 이 정도면 거의 곡률의 중심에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모니터 전체를 온전한 색으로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 거기다가 이 곡률 때문에 한눈에 보기에도 좀 더 편했습니다. 외부 베젤은 2mm로 얇은 편이지만 이너 베젤이 좀 넓은 편이라 전체적인 베젤은 좀 아쉽습니다. 하단부의 베젤은 살짝 넓거나 평범한 정도인데 가운데에 OSD 메뉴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쪽에 삼성 로고가 튀어나와 있어서 태블릿을 아래다가 평소에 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은근히 신경 쓰이는 요소더라고요. 화면 크기는 34인치로 이 눈과 모니터 사이 거리를 쟀을 때 한 70에서 80cm 정도면은 한눈에 들어온 정도였습니다. 좀 책상 깊이가 있어야 눈이 안 아플 것 같아요. 요거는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부 포트로는 USB-A 타입 3가지가 있고요. 3.5mm 이어폰 단자가 있습니다. 외부 출력으로는 HDMI, DP, 그리고 C 타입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을 지원을 하고요. 추가로 랜선까지 꽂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스펙은 화면을 잠시 멈춰서 확인해 주세요. 다음으로 봐야 될 거는 해상도와 주사율입니다. 이 모니터는 WQHD를 지원하거든요. 그런데 이 고해상도를 사용을 하면은 화질은 당연히 좋아지지만 문서 작업 시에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이 같은 글씨를 더 작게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한 페이지에 더 많은 정보를 담을 수가 있는 거죠. 4K 해상도로 100%의 크기로 두면은 너무 글씨가 작아서 눈이 좀 아픈데 QHD 정도의 해상도에서 100% 크기로 두면은 딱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FHD를 사용하다가 이 QHD로 넘어오니까 이 부분이 정말 만족스럽더라고요. 주사율은 100Hz를 지원을 하는데 약간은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실히 60Hz보다 좀 더 부드럽긴 하지만 아예 조금 더 투자를 해서 144Hz 이상으로 갈 거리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니면 아예 문서 작업용으로 가격을 조금 더 다운시켜서 75Hz짜리로 갈 걸 그랬나 싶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해상도와 주사율을 높이는 건 좋은데 단순히 모니터만 업그레이드하면 되는 게 아니라 출력을 받아줄 수 있는 그래픽카드도 고려를 해야 된다는 점이에요. 물론 QHD 정도까지는 최근에 나오는 CPU의 내장 그래픽들도 충분히 받쳐준다라고 들었는데 너무 오래된 그래픽카드는 지원을 하는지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모니터를 구매할 때 봐야 되는 점은 모니터 색 영역이에요. 그 중에서도 색 정확도와 색 영역을 봐야 되는데, 보통은 이 색 영역 또는 색역이라고 부르는 이게 스펙으로 좀 많이 알려지면서 DCI P3를 지원한다, 뭐가 몇 퍼센트를 지원한다, 뭐 이런 것만 보시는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색 정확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쉽게 이해를 하자면 색 영역은 내가 고를 수 있는 색연필의 개수예요. 빨간색 중에서도 이런 빨간색이 있을 수 있고 조금 어두운 빨간색이 있을 수 있고 조금 갈색빛이 나는 이런 빨간색이 있을 수 있죠. 이 색을 표현할 수 있는 범위를 바로 색 영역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넓으면 넓을수록 더 풍부하게 색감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모니터는 넓은 색 영역을 가지는 모니터는 아니지만 뭐 무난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RGB 기준으로 보통 100%면 사무용도로 전혀 부족하지 않다라고 보는데, 제가 직접 측정을 했을 때 sRGB 기준으로 96% 정도를 보여줍니다. 최근에는 이 P3 영역이 영화를 제작하는 업계에서 쓰이는 표준 규격이다, 이렇게 많이 알려지면서 P3 이상 지원해야 된다, 꼭 이런 걸 구매해야 되는 줄 아시는데 용도에 맞지 않는 너무 과스펙을 고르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오히려 색이 좀 과장되게 표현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외에도 또 색 정확도를 보셔야 되는데요. 이 제품의 측정치를 보면 파란색을 제외하고는 무난무난한 수준이에요. 직접 측정을 하실 때 전체적인 델타 E 값이 평균 1.67대, 그리고 청색 부분만 4.68로 부정확한 색이라고 볼 수 있네요. 보통은 델타 E가 2보다 낮다면 디자인 전문가 영역에서도 사용 가능한 수준이다, 이렇게 보고요.
델타 E 값이 2에서 3 사이다 하면은 숙련된 사람은 색 정확도를 눈으로 살짝 구분할 수 있다, 이 정도로 보고 일반 유저에게는 무난무난한 정도. 그리고 델타 E 값이 3보다 높으면 높을수록 색이 정확하지 않고 이상하게 보이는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모니터를 구매하실 때 이 값이 있다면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확장 연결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요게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면서 꽤나 좀 고민을 했던 부분인데, C타입 포트로 화면 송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연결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이런 거 전부 다 C타입으로 바로 연결이 가능하고요. 특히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꽂자마자 바로 덱스 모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즘에는 자취하는 집에 따로 데스크탑이 없고 메인 컴퓨터를 아예 그냥 노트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으신 것 같아요. 외부에 들고 다니기도 하고 집에서 작업을 이어서 할 때도 바로 노트북으로 하고, 그럴 때 이렇게 C타입으로 연결할 수 있는 모니터가 있다면 바로 송출이 가능하고 거기다가 90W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저도 요즘에 재택근무를 자주 하고 있는데 재택근무할 때 정말 좋더라고요. 거기다가 이걸 노트북에다 연결을 하면은 뒤에 있는 A 포트도 사용이 가능하고 랜 포트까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제품에서 좀 아쉬웠던 점은 HDMI를 사용할 때는 일반 데스크탑에서는 USB 확장이 불가능하더라고요. USB upstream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데스크탑에서는 그냥 단순 전원 공급용으로 A 포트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큰 모니터를 볼 때는 화면 분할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도 보시는 게 좋아요. 이 제품은 DP와 HDMI 그리고 C타입 단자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두 개를 사용할 때는 11:9 비율 화면으로 화면 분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데스크탑과 노트북 이렇게 두 개 다 꽂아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다만 이 화면 분할을 잘 사용하지는 않게 되더라고요. one button으로 빠르게 스위칭이 가능하지가 않고 OSD 메뉴를 타고 타고 좀 들어가야 돼가지고 번거로웠습니다. 거기다가 지금은 울트라와이드 모니터 하나에다가 옆에 세로로 피벗 모니터를 듀얼로 사용 중인데, 화면 분할을 사용하면 오른쪽 피벗 모니터가 돌아가서 다시 설정해줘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분할 화면 사용 시에는 주 모니터 순서 변경이 일어나서 그런 것 같은데 좀 귀찮습니다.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화면이 넓다고 하더라도 PIP 기능이나 뭐 화면 분할 기능 요걸로 인해서 추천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 이런 거를 유용하게 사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는 게 좋겠죠. 이것보다 차라리 화면 스위칭이 빠르다는 게 좋았어요. C타입으로 노트북을 꽂아두고 DP 포트에 데스크탑을 몰려둔 채로 이 C타입과 데스크탑을 왔다 갔다 할 때 OSD 좌측 버튼으로 메뉴를 열고 선택이 바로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추가로 새로운 연결이 꽂힐 때마다 바로바로 인식을 해서 전환되도록 하는 기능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모니터를 좀 볼 때 살펴봐야 될 점은 바로 모니터 스탠드예요. 모니터 스탠드를 은근히 좀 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데스크 셋업을 할 때 모니터 크기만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모니터 안 파고 만약에 여러분들도 모니터 arm을 구매해서 사용하신다 라고 하면은 전혀 고려 요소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이 제품을 샀을 때 택배 박스에서 이 모니터 스탠드를 꺼내지도 않고 그대로 다시 박아놓다가 이번 리뷰 찍으려고 잠깐 다시 꺼냈습니다.
모니터 스탠드를 보실 때는 기왕이면 이 플랫형인지를 살펴보는 게 좋아요. 요즘에는 게이밍 용도로 굉장히 크게 나온 모니터들은 삼각형으로 발을 뻗는 경우가 은근히 많은데 약간 이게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책상이 넓거나 물건이 별로 없으면 상관없지만 물건이 많거나 아니면 노트북, 태블릿 같은 거를 거치하시는 분들은 플랫형이 책상 공간을 활용하는데 더 좋을 거예요. 추가적으로 이런 게이밍 성능 같은 것도 살펴봐야 하는데요. 이 제품의 경우에는 48에서 100Hz까지 가변 주사율을 지원하고 AMD FreeSync나 엔비디아의 G-Sync 호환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애초에 게이밍 용도로 나온 모니터는 아니긴 하지만 어느 정도 게이밍을 즐기는 정도는 가능해요. 그런데 실제로 제가 게임을 하면서 느꼈던 장점은 이 주사율 싱크 기술보다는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의 해상도에서 오는 게 훨씬 더 컸어요. 배틀그라운드 같은 넓은 맵을 보거나 롤을 할 때에도 같은 세로 해상도를 가진 모니터보다 가로로 더 넓게 볼 수 있어서 몰입감도 좋았고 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더 많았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모니터 고르는 기준들을 좀 알려드리면서 제가 구매했던 제품에 대해서도 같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34인치 QHD에 100Hz 주사율을 지원을 하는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에서는 아마 제가 고른 제품이 가장 무난하고 가성비 있는 제품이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C타입 연결을 포기하고 주사율도 조금 더 낮은 제품을 본다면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해질 수 있긴 한데 그건 개인 목적에 따라서 선택하면 되는 사항인 것 같고요. 저는 한 두세 달 전쯤에 60만원 초반대로 구매를 했는데 지금 보니까 가격이 좀 더 떨어져서 50만원대 극후반 정도더라고요. 여기에서 추가로 어찌어찌 좀 카드 할인 받고 이러면은 50대 초중반? 요 정도에 구매하면은 정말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울트라와이드 모니터를 사고 싶기도 하고 사무용도가 메인이지만 어느 정도 게이밍도 하고 싶고 그리고 C타입으로 확장 가능한 모니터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 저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데스크 셋업과 정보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AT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